네, 이런 전시장에 오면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이 또 굉장히 많은데요. 한 번도 자세히 다뤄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오늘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
혹시 이게 PCB 설계 프로그램인가요?
네, PCB 설계 프로그램은 아니고요. 설계가 다 완료된 데이터를 검증하고 해석해서 생산성이 문제없도록 이제 최종으로 이제 관리하는 그런 이제 툴입니다.
네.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요. PCB라는 거는 인쇄 배선 회로 기판이라는 건데요. 예를 들면 우리 인테리어나 모델링 할 때 캐드라는 프로그램 사용하잖아요. 근데 이 PCB도 설계 프로그램이 존재한다고 합니다. 좀 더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 부탁드릴게요.
네, 점점 이제 그 자동차 전장 쪽에 회로에 대한 중요성이 대두가 되면서요. 많은 이제 고객분들이 이 설계가 끝난 다음에 그 데이터를 검증하고 해석하고 또 옆에 보이는 그런 솔루션처럼 관리해서 최적 생산성에 맞게끔 제공하는 그런 이제 솔루션입니다.
네, 그럼 혹시 이 회사만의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?
네. 저희 회사는 순수 국내 기술로서 모든 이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지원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국 고객들이 저희하고의 이제 많은 좋은 커뮤니케이션 또 이제 지원을 제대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.
네, 오늘 친절한 설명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
네, 설명해 주신 대로 이게 우리나라 국내 기술이기 때문에 더 이상 고장났을 때 영어로 컨펌받지 않아도 돼서 굉장히 장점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하기 클릭해 주세요.